작곡왕을 꿈꾸는 꿈나무 어린이들 모두 반갑다. 클레TV의 미디교실 첫 번째 시간이다. 여러분들은 지금까지 윈도우에서 듣던 미디가 가짜 미디라는 사실을 아는가? 윈도우에 내장된 미디 음원은 음질도 구리고 악기도 128기가 전부인데다 주요 이펙트 기능도 제대로 지원하지 않는 산업 쓰레기라고 할 수 있다. 하지만 컴퓨터의 롤랜드 사운드 캔버스나 야마하 MU 시리즈 같은 외장 사운드 모듈을 꽂으면 투박했던 미디가 그럴싸한 음악으로 변신하는 광경을 경험할 수 있다. 그런데 모든 작곡가가 나처럼 미디로만 작곡하는 상변태도 아니고 나온 지 30년이나 된 사운드 모듈을 찾으러 다닐 돈도 깡도 없을 것이다. 그렇다고 최신 레귤러 사운드 모듈을 선택하기엔 너무나 비싸고 기능이 복잡하다. 그러면 이 청심 나갈 것 같은 사운드의 미디를 살릴 방법이 없는 걸까? 그렇지 않다. 하드웨어 미디 사운드 모듈을 대체할 소프트웨어 음원이 있다. 유명한 소프트웨어 음원 중 하나인 BassMidi VSTi와 좋은 사운드 폰트를 다운받아 설치한다면 웬만한 그 시절 사운드 모듈을 따라잡는 소리가 나온다. 오늘 이 BassMidi VSTi를 FL 스튜디오에 설치하고 세팅하는 방법을 알려주겠다. 만약 자신이 검색하고 다운받을 시간과 능지가 없다면 밑에 링크를 걸어놨으니 그걸 누르면 된다. 아무튼 다운받은 파일을 머시갱이 집으로 열면 이런 모습이 나온다. 적절한 곳에 풀어주자. 그 다음 FL 스튜디오를 켜서 옵션, Manage Plugin을 누르고 아까 압축을 풀었던 폴더를 추가한 뒤 Find More Plugin을 눌러주자.
One eternity later.
추가된 VST들이 나열되는데 그 중에 BassMidi VSTi가 보일 것이다. 별표를 누르고 창을 닫자. 이것으로 BassMidi VSTi의 설치는 끝났다. 그럼 사운드 폰트를 찾아야 하는데 내가 쓰고 있는 사운드 폰트를 밑에 링크로 걸어놨으니 참조해도 좋다. 간단한 미디 파일을 불러온 뒤 BassMidi VSTi를 프로젝트에 넣자. 아주 중요한 작업으로 플러그인 설정을 열어서 미디 입력 포트를 0으로 맞춰줘야 한다. 안 그러면 플러그인이 미디 신호를 받지 못한다. 그럼 트랙을 재생해보자. 여기서 끝이 아니다. GS 규격을 지원하는 대부분의 사운드 폰트는 128의 GM 규격 악기 중에서도 여러 음색을 지원하는 경우가 많은데 Bank Select로 정해주면 된다. 이제 환상적인 진짜 미디로 작곡을 할 수 있게 되었다. 지금 넥타 임팩트 GX49 마스터 키보드가 우리 집으로 열심히 달려오고 있다. 다음 영상은 아마 이 마스터 키보드를 언박싱하는 시간을 갖게 될 것 같다.
개조이고.